이거 진짜 뭐야 이거?
제트팩이야, 제트팩!
재밌다.
나 제트팩!
재밌다. 야, 제트팩 미쳤다. 아, 나 이거 진짜 처음다. 어떻게 쓰는 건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
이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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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에이스에이스님 무슨 생각하세요?
네?
무슨 생각하세요?
저요?
저랑 같은 생각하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잠깐만요.
윙.
미쳤다 이거. 야, 이거 대박이다.
야, 이거 얘들아, 이거 2층이야, 2층. 이거 봐봐, 이거 뭐야, 나 이거 처음 봤어.
2층이라고? 미친.
봐봐.
뭐야?
뭐야?
뭘 뭐야? 야, 이거 뭐야?
2층 뭐야?
야, 이거 뭐야?
나도 갈래! 나도 갈래!
오, 미쳤다. 야, 대박.
어디야,
이거 봐봐, 이거
야,
2층?
봐봐.
야, 야.
2층, 2층!
벌써, 우와.
이거 개쩐다 이거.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윙,
야, 야.
어떻게 올라가?
윙.
야, 이거 점프해야 돼.
우와, 이런 게 있어?
테리야, 이거 점프해야 돼.
어디야?
어디로 점프해?
얘들아, 에이스에이스님 좀,
됐다.
아, 네.
에이스에이스님 앞에 좀 모여봐.
죄송합니다.
아니, 정신을 못 차리시는데, 그냥.
아, 이거 신기한 게 너무 많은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신난
혹시
여기 집안이
나머지.
죄송합니다.
벌써
뭐 하면
아,
개판이
될까요?
죄송합니다.
됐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에이스에이스님 몸에 시뻘건 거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 그 생각밖에 안 드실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오빠 얼굴 진짜 빨갛다. 진짜.
그는 말이 없다.
우리 어떻게 시작할까요?
딱 그 생각 중이실, 어디부터 잘못됐지?
아, 자기소개를 한 명씩 하면 할까요?
아, 자기소개요? 오케이, 그러면 왼쪽부터 자기소개 하겠습니다.
네.
아, 저는 발로란트 방송하고 있는 영준이에요고요.
네.
완전 잘합니다.
아, 발로란트를요?
예?
네.
발로란트를 짱 잘해요.
리썰은요?
리썰은 이제 진짜 에이스에이스님 영상을 보고 용기를 얻으면은 항상 죽어있는. 근데 아 진짜 저 잘하고 싶어요. 근데
리썰 몇 시간 하셨어요?
리썰 아마 한 40시간 넘었나? 30시간이에요.
아, 30시간이요? 아, 거의.
근데 에이스에이스님 영상을 본 게 더 많아요.
<laughs> 뭘, 올려치기 뭐임? 올려치기.
그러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숲에서 방송하고 있는 똘덕이라고 합니다. 주로, 야, 조용히 해. <laughs> 종합게임 위주로 하고요. 그 FPS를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지금은 발로란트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 나이는 안 까도 되긴 하겠지만 29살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도 나이 알려드릴까요?
혹시 제 나이 아시나요?
반갑습니다. 아니요, 에이스님은
저는 30살입니다.
저는 많을 것 같아요?
네.
적을 것 같아요?
저랑 비슷할 것
목소리만 보면은 사실
에이스님,
같은데?
30대일 것 같습니다.
20살 아니에요? 20살?
네? 아, 20살?
야,
13살?
오,
구라는 하지
20살 아니에요?
좋다,
20살?
말자, 진짜.
고등학생
야,
좋다, 좋다.
아니셨나?
목소리는 진짜 30대지.
아니야. 고등학생 아니셨나?
저 진짜 20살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요?
아, 나는 이런 목소리 갖고 있는 20대를 본 적이 없어.
네, 그럼요.
뭔 소리야. <laughs> 근데 목소리가 근데 너무 좋으세요, 에이스님.
아니야. 변성기 안 온 중학생.
아, 진짜요?
저 목전남 진짜 좋아하거든요.
맞아, 인정.
<laughs>
<laughs> 저 목전남을 진짜 좋아해요. 진짜로. 목전남을, 아, 예, 사랑하는 편인데, 아, 목소리 좋은 남자예요.
네? 네, 뭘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소개 안 했지.
예.
이상한 얘기하지 말랬습니다.
아, 목소리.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기소개 하는지 주저하라고 안 했습니다. 아, 네.
주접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예, 죄송합니다.
아, 리썰은 몇 시간 하셨죠?
<laughs> 아, 저는 리썰 30시간이고요. 저 한 달 빡세게 했습니다.
아,
친구들이랑. 이게 에이스에이스님 거 그 카톡에다가 애들한테 다 공유하면서 제가 같이 하자고 꼬셨거든요.
한 달 빡세게 해서 30시간이요?
제가 근데 병정을 아직도, 예.
자, 알겠습니다. 자, 다음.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발로란트를 방송으로 다시 할게요.
아, 이거 제일 막내 같으신데?
다시 할게요. 아, 다시 할게요.
아닌가?
도레미파솔라시도. 안녕하십니까. 저는 숲에서 발로란트를 주력으로 방송하고 있는 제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00년생이고요.
아,
제 방송으로 내놓으라 하는 이력은 딱 한 가지. 김den모님의 아카데미 프리뷰 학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네, 잘 부탁드립니다.
와.
<laughs>
그나마 제가 내놓으라 할 수 있는 이게 그거라서, 예, 예.
아, 나이도 내놓으라 할 수 있잖아, 제리야. 나이도 말해.
저는 빵빵년생 밀레니엄 베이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와.
좋다.
역시 제일 막내네요.
네, 맞습니다.
리선 처음 아니죠?
네, 리썰 30시간 했습니다.
다들 30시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 다들 뭔가 되게 막 거창하게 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숲에서 발로란트 방송하고 있고, 전에 에이스님이랑 같이 했었었는데, 전이랑 좀 다른 심술 모습, 에이술 에이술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와!
오, 사칭범
와!
하하하.
죽어라.
하하하.
와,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에이술 에이술.
네.
그냥 바로 아터피스를 가볼게요.
와.
네.
네?
도전!
도전!
와, 잠깐만.
도전!
도전! 급하게 뭐든 챙겨.
와, 이거 일단 뭐 챙겨.
일단 챙겨.
급하게 뭐든 챙겨.
홍수라서 제트팩을 못 하시면 못 돌아올 거예요.
홍수요?
<laughs> 자, 준비됐죠?
<laughs>
네.
네.
네, 됐습니다.
오케이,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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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거 개빡세. 이거 103.
가자!
와, 잠깐. 와, 이거 어떻게 가냐?
출발해주세요.
따라갈게요, 에이스에이스님.
야, 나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잠깐만.
이거 뭐야?
진짜 천천히 가봐야겠다.
네, 여러분들 천천히 오셔도 되니까 어디 박지만 않으면 괜찮거든요.
네.
잘 따라오세요.
Oh my god.
화이팅! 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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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디 들이박으면 안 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왔어!
와, 잘 타신다.
레전드 사건. 뭔가 어디 가는데요, 쟤네? 온다.
잠깐만. 이거
오, 뭐가 떨어지는데?
낙 데미지 받았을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
나 그래도 지붕으로 떨어졌다.
아, 무서워.
오, 낙 데미지 안
아, 지붕으로 떨어졌다.
뭐야, 낙배된데?
받았어요?
네, 안 맞았어요.
오. 한번
아직 한 명
천천히 내려와.
걸어오시네요?
남았다는 사실.
제리야! 어, 왔어.
제리야!
어디 갔어? 왜 뛰어와?
<laughs> 제리야!
나 아파. 나 아파.
아파요?
너 떨어졌어.
나 아파.
막내답네요.
나 아파. 피가 없어.
여기다가 떨어뜨려도 돼요?
네.
아, 눈물 나.
버리고 들어갑시다.
아,
네!
네.
네.
이거 깜짝이야.
와, 씨.
깜짝이야.
와, 근데 진짜 화면이 더 깨끗한데?
와,
그러니까.
아니, 이런 모드가 있었구나.
여기 후문이다.
아, 나 방금 귀신 목소리인 줄 알았는데 심술이었구나. <laughs>
비극도 있다. 언니, 여기 비극 줘. 어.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안 놀래라.
여기서 파밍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
따로 흩어질까요?
여기가 딱 봐도 넓은 곳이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손이 많이 부족하죠?
네,
오,
오!
왜?
코어를 뽑았네? 이야.
어, 미친 인간들 뭐야?
<laughs>
잠깐만. 아, 미친 인간들 누가 뽑았어?
어디 계세요?
정문쪽으로 가는 중인데. 이 미친 인간들 어디 갔죠?
마이크 테스트.
에이, 여보세요?
무전기, 무전기, 무전기.
밖에 몬스터 있는데요? 밖에 몬스터 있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밖에 몬스터요?
밖에 몬스터 있는데요?
몬스터 누구요?
엄청 큰 괴물, 그 돌덩이, 돌덩이.
왜, 누구부터 나오지?
아,
왜? 원래 돌덩이가 있다고?
어!
거인, 거인, 거인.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로봇이잖아.
아, 로봇이에요?
로봇이잖아, 로봇.
아, 로봇이었어?
일단
아닌데?
네, 네.
돌덩이였던 것 같은데?
아이템 다 버리고.
아니, 로봇 아닌가?
두 분은 어디 있죠?
네.
아, 몰라요.
죽은 것 같은데, 이미?
죽었다고요?
네.
여기가 되게 맛있는 곳이거든요.
아, 정말요?
아하. 플라스틱 껍질. 아, 저 위에 있다. 치약.
뭐야. 치약 뚜껑이 있어. 여기 둘 다.
덤퍼인가? 덤퍼인데, 저거?
어디요?
어?
저 앞에, 제 앞에요.
몬스터 잡을 수 있어요?
해볼게요.
<laughs> 해본다고요?
어, 진짜?
야, 와봐, 이 새끼야! 야, 와봐! 덤퍼! 아, 아파, 미안.
죽었다.
<laughs>
왜 나한테 오지?
일로 와, 이 새끼. 예, 예.
뭐야, 왜 아이스님한테 와요, 저거?
이거 방장 따라와요.
이거를 어그로.
어? 살아 계시는데?
뭐야? 에?
저 수집하고 돌아갔어?
하나 더 있다.
또 왔어, 또 왔어.
근데 이게 또 방장 따라올 거라.
Oh my god. 잠깐 패스.
화이팅!
오빠 잡아.
오케이!
어.
한 대, 한 대! 라스트 한 대! 라스트 한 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머리를 때리면 안 된다. 등을 때려라. 아직 기억하고 있거든요.
오호! 나 머리 때리다가 지금 20 됐는데 딸피 됐어.
오!
<laughs>
오! 나이스.
뭐 나온다. 아, 오케이. 도마뱀 해치지 않아요?
네.
이 귀여운 친구.
또 가스, 또 가스, 또 가스.
또 있다.
으아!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안 돼? 어떻게 안 돼?
네네.
어떻게 안 돼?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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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한 분 어디 갔죠?
이거?
<laughs> 영준 오빠, 어디까지 도망갔어?
아니, 그게 본능적으로.
<laughs> 아, 나 그래도 싸워주려고 삽 들고 있었는데 이 오빠 미쳤네.
그쵸, 삽 없으면 도망가야죠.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안 돼, 나 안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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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그로가 나야.
<laughs> 어떻게 죽었어? 먹을 수 있나요? 아이템?
하여튼 저 네 칸이에요.
아, 그러면 그냥 가죠.
네.
제트팩 타고 집에 갈 수 있어요?
가죠. 갈 수 있죠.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네.
오, 살아 계셨군요.
에이스님! <laughs> 네!
<laughs>
제가 제리를 죽였어요.
누굴 죽여요?
제리요. 제리 저기 지금 앞에 여기 코어 보이시나요?
네? 같은 팀을 죽였다고요?
네. 제가 제리랑 미움받을 용기 해가지고 코어 뽑았는데. <laughs>
오, 오셨네?
네.
Good, 잠깐만요.
어떻게 왔어?
아이템을 더 가져와야 돼서 갔다 올게요.
네, 네, 오.
아, 네.
나와!
순순하게. 오신다. 오시지 않을까?
우와.
갔다 올게요. 기름이 없네?
뭐야, 벌써 오셨어.
잠깐만요. 기름 있구나. 한 번 더 가야 되는데.
시간 안 되면 시간 안 돼.
네, 가죠.
제리야, 미안해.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게으른 직원까지 만들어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어때요? 어때요? 코어 뽑는 여자. <laughs>
너무 멋있었어요.
아, 나 이거 살아 돌아와야 돼.
코어 뽑는, 멋있었대!
아이.
아니, 저 영혼이 없으신 거야. 그냥 할 말이 없으신 거야.
<laughs>
네?
<clears throat>
나 이거,
아니.
이번엔 성공한다, 제트팩.
영준 오빠 이거 무전기 무슨 키로 키지?
Q, Q.
Q!
무슨 키로 켜?
그 오른쪽
Q? 아,
Q, Q.
위에 나와 있어요.
확인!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파밍 하시면 됩니다.
위에서.
멋있다,
오,
아,
멋있다, 멋있다.
오.
네네네.
개빨로.
Let's go, let's go.
가자. 여기 그거예요.
Let's go.
Let's go!
광산.
Let's go!
제일 싫어하는 맵.
광산. 네.
야, 나 근데 왜 무전기가 없어졌냐?
열쇠다. 열쇠.
출발합니다, 제리님.
야,
아,
네.
출발.
이거 돼요? 다? 이거 다 돼요?
될 걸 안 되나? 그럼 위로 타.
네?
어.
네?
<laughs>
저기요! 누구야? 제리야?
어제리.
제리는
쟤는.
잠깐만. 잠깐만. 올라가 버렸네?
오, 에스님 어디 갔어요?
네, 데리고 올게요.
아니, 에이스님 왜 올라갔어?
아니 뭐야?
나도!
예, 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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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laughs> 아, 나도 형들 누나들이랑 놀고 싶은데. 에, 나만 맨날 벤치 먹이고. <laughs> 그래도 에이스님이 데리러 와주셨다. <laughs> 오오오, 깜짝이야.
저 좋았어요, 좋았어요.
놀래.
근데 양손은 직접 옮겨야 돼서 안 챙겨도 되고요.
나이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제트팩을 탔으니까.
맞네, 제트팩 때문에.
아, 제트팩이 안 되는구나.
아, 오케이.
아.
맞네, 맞네, 맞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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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가 동굴이군.
뭐 나왔다.
아, 뭐가 왔다고요?
아, 비축이. 비축이, 비축이.
어?
아, 오케이.
잠깐만, 여기로 가면 죽는 거 아니야?
네?
이거 떨어지는 거 맞아요?
네. 굴러가면 죽겠죠?
<laughs>
어? 아니?
예?
네? 뭐죠?
<laughs> 뭐지?
왜
뭐지?
봤어? 누구 떨어져 죽었어 여기?
떨어지면 죽겠죠 하고 들어가시던데?
<laughs>
뭐지?
진짜 바보다.
실업하셨나?
길 없어요. 여기 끄시고.
근데 비축벌레가 가져갈까봐.
길 없어요?
아, 내가 그럼 지키고 있을게.
괜찮아.
아, 여기 있다!
여기로 갈까요?
야, 이 개새끼야!
뭐 있어, 뭐 있어?
가져갔다!
가져왔어요?
가져갔다! 저 삽이 없어요.
가져갔어?
어디로 갔어?
이 나쁜 새끼!
아, 여기 있구나.
네, 네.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어그로 딴 데 튈 수도 있어서.
아, 잠깐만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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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케이.
아, 나이스!
오케이!
아, 왜 나한테 어그로 끌린 거야?
이 조그만한 새끼.
어디더라? 인정.
별것도 아닌 새끼.
별거 아닌 시기.
별것도 아닌 새끼.
출발!
제발!
이거
출발!
여기 똘떡촌이다.
그래서 똘덕손이다.
여기 똘떡촌이야, 얘들아.
<laughs> 그냥 에이스님 화면 보고 싶어서 그러네.
똘떡촌이야. 아, 맞네.
전.
아, 저 진짜 40 채우네.
<laughs> 화면 보고 싶어서.
말 안 된다.
말 안 된다.
진짜 말 안 된다.
왼쪽에, 오른쪽에.
저기도 있다.
금괴다.
뭔 소리야?
금괴요?
네.
양손은 안 챙겨도
엄청 무겁거든요.
내려놔, 내려.
괜찮아요. 제가 챙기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전기 다 있나요?
저는 없어요.
저 있어요. 저 무전기 있습니다.
김슬아.
어?
선물.
뭐야? 이거 뭐 나한테 고백한 거지, 이거?
어?
<laughs> 이거 금 주면은 이거
뭐 어디까지 돌아다녀? 근데 에이스에이스는 어디 갔어?
뭐야?
파밍 많이 했는데?
나 인벤 꽉 찼는데?
그러면 이거 들 수 있는 사람? 이거 두 개?
저 하나 남아요.
저요.
오케이, 됐다. 그럼 돌아갑시다.
좋습니다. 네.
돌아가요.
돌아가. 둘이서.
오케이.
아이고.
이거 못 들죠?
일단 드시면
뭐요?
네.
한번 들어볼게요.
두고 올게요.
그럼 무전기 버리자. 무전기 버리고 후레쉬도 버리고
아, 네.
후레쉬
들어보죠.
후레쉬 버리고.
버리고.
들어보죠. 오케이.
네, 좋습니다. 저 훨씬 챙길게요, 제가.
오케이.
길이
됐다.
여기 맞죠?
네, 맞습니다.
맞네.
에이스님도 길 찾기 어려우시구나.
<laughs>
<laughs>
인간미, 인간미.
인간미, 인간미.
인간미, 인간미.
거미 있다.
예?
거미요?
와, 거미줄 많이 쳤는데?
잡아주세요.
거미 여기 있구나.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나와봐요. 오.
어?
어야, 온다.
헉, 매니터다!
본다. 우와!
매니터요?
와우.
매니터.
<laughs>
매니터, 매니터.
아, 울고 있네.
나이스!
일로 와볼래요?
집이다. 어떻게 찾았지, 이거?
나 들었죠? 잠깐만, 가면 발소리 나는 것 같아.
가자!
헉?
아닌가? 아, 집사 발소리다.
집사요?
오케이, 오케이.
나 타봐요. 오케이.
네!
됐다.
<laughs> 정신없어.
아, 나 또 내릴까봐 얼마나 무서웠는데.
<laughs>
나 또 내려질까봐.
오케이.
Yes!
예!
좋아요.
템 하나만 내려놓고 하겠습니다.
네, 갔다 오죠.
네!
여러분들 천천히 와요, 천천히. 천천히 가요, 천천히.
네.
갈까요?
문 닫아.
아이고, 똘똘아.
네네네.
네! 좋습니다.
아, 뭐야, 무서워, 무서워. 개 무섭네, 진짜. 잘 가라, 버러지들아.
아이고! <laughs> 잘 가라.
너네 여기 못 잡잖아.
시다 씨.
잘 있어, 버러지들아.
병신들. 어휴, 어휴, 병신들.
병든들. <laughs>
병정들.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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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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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가, 둥가.
우리 언니 언제 살아날랭? 우리 언니 언제 살아서 갈랭?
<laughs>
오, 많이 먹었다.
좋다.
우리 언니 언제 살아서 갈랭?
900.
좋아요.
네, 게으른 직원 왔습니다. 예, 예, 예.
<laughs> Lazy 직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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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왜요?
아, 제트팩이 살렸다.
여기 아래 그거예요. 내려가는 거예요.
늪이에요, 늪.
아, 너무
아, 개
여기 아래?
무서워.
놀랬어, 나도.
아니, 함정 카드 뭔데?
아, 나 깜짝 놀랬다고.
레전드네, 진짜. 아, 또
미안.
아, 또 여기야?
광산이야?
아, 또 여기네.
아, 야, 일단
난 진짜
가세요.
들어가요.
이번에 안 빠져. 나 이제 안 빠져.
먼저 가세요. <laughs> 먼저 가세요.
<laughs>
그 네 명이
아니,
이거 위로 타도 돼요.
최대 인원인데.
여기 출발하면, 출발해봐요.
네,
오?
출발하면 여기 위로 타, 오케이.
출발할게요.
출발.
와! 와! 싸늘한 주검이 되어 있는 거임, 이제.
오,
왔어, 왔어?
이제 싸늘한 주검이 되어 있는 거임.
오셨나?
오!
예, tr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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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p.
샀다. 뭐야?
오!
우와, 씨, 놀라라. 어우.
레이저 포인트.
이번엔 레이저만 나오나 보다.
나이스!
아, 레이저 맵인가?
나도 나 50원짜리.
아싸, 아싸!
저도 레이저 있거든요.
아싸, 저도 있어요.
나도, 나도.
오, 나이스다.
<laughs> 나도.
눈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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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뽕.
아, 아.
눈뽕.
뚜루뚜루뚜루뚜루뚜.
아, 네.
이쪽 오실래요? 그거 버리고, 입구에 버리고.
네. 아, 네.
물로 가야 되거든요, 물로.
물이요!
아, 네.
이쪽으로 와서
잠수.
오케이. 물로 잠수, 숨 참고 love dive.
일로 가야 돼요.
우와. 어.
잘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아, 걸렸어, 걸렸어.
여러분들 산소 괜찮아요?
네.
길막 때문에.
네.
천천히 가, 천천히요.
저 왔습니다. 저 오른쪽 갈게요.
익사당한 분 없죠?
네, 네. 잠깐, 예, 어? 어?
어?
예?
어?
어?
어? 익사?
익사한 것 같.
익사한 소리 났는데.
아이고야. 이 양반 왜 죽었냐? 이 양반 왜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 뭐, 아이고야.
몇 명 죽었죠?
한 명이요. 아, 여기 똘덕 언니도 죽었나?
그런 것 같은데?
맞네. 똘덕 언니도 갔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야. 레이저 포인터다.
그럼 돌아갈까요?
네, 저도 와 있습니다. 저 인벤 다 채웠습니다.
오케이. 길이 이쪽?
여기, 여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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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시체죠? 꺼낸 거죠?
네네네.
오케이.
여기도 있고.
네.
왼쪽으로.
네.
뭐지? 이거 죽었다고 돼 있는데. 왼쪽으로. 알려, 오케이? 뭐야? 왔던 길 또 왔네? 아, 아까 거기가 길이구나.
어?
<laughs> 아, 다시 오른쪽으로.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어우, 저 시체. 뭐야? 어디서 쏘는 거지? 뭐야, 물 속에서? <laughs> 어? 와, 진짜 많다, 근데. 아, 시간이 안 된다. 이거 얼마나 파밍을 했는지.
따라 따라 따라.
와.
와, 쩐다.
뭐야?
또또 따다 또또 따다 또또 따다 또또 따다.
제가 내려놓아 줄게요.
Thank you.
온다, 온다. 문 열렸다. 조심해. 뭐 이렇게 많아?
없다.
진짜 많아.
진짜 많아.
구경 좀 해볼까?
없어. 야, 이제 템 없어.
이거 뭐야?
가져갔다, 가져갔다, 가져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템 없어.
우와, 이런 데가 있어.
배부르지? 많이 먹었지?
와, 예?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예?
못 탔다, 못 탔다.
우와, 우리 부자다!
다 올렸죠?
뭐야, 어떡해?
네.
네, 올려놨습니다.
게임
아니, 이게 말이 돼?
와, 우리 개부자다. 말 안 된다.
진짜 미쳤다.
와, 우리가 2193 먹었네요.
와, 나이스.
와.
자, 그리고 저 옆에 카지노 있잖아요.
우와, 버스 맛있다.
카지노는 파밍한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다음에는 파밍한 거를 <clears throat> 카지노 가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겠다.
네.